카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. 주파수입니다. 현재 11월 8일 토요일 주말이 찾아왔는데요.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번 한 주 동안 계속 이렇게 하락만 하면서 금요일에 역대급으로 좋은 실적이 나와줬음에도 윗꼬리를 이렇게 길게 만들어주면서 3% 정도 상승으로 장이 마감되니까 우리 주주분들 굉장히 걱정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. 자, 하지만 우리가 이 하락이 왜 나오게 됐는지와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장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이런 것들 꼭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오늘 미국 증시부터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, 자, 뉴욕 증시의 3대 지수인 다우존스, 나스닥, S&P 500이 0.16% 상승, 0.21% 하락, 0.13% 상승으로 조금 혼조세로 장이 마감되었는데요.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살펴보게 되면 현재 10월 1일에 시작된 셧다운이 장기화되면서 정부 공식 지표를 확인할 수 없다 보니 민간 고용 지표에 대한 주목도가 많이 올라갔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 이 블룸버그에서도 정보 고용업체인 챌린저 그레이 앤드 크리스마스가 발표한 이 감원 보고서를 인용해 10월 미국 기업들의 감원 조치가 15만 명으로 집계된 사실을 보도했는데요. 자, 이 수치가 보시다시피 전년도에 대비해서 3배가 증가를 했고 이건 22년 만에 최고치를 보여줬다는 겁니다. 자, 현재 AI의 확산과 비용 상승이 겹치면서 일자리가 많이 줄어들었죠. 노동시장의 악화가 확실하게 눈에 보이게 된 건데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뉴욕 증시도 많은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으로 이 큰 하락을 이어갔다는 겁니다. 자, 하지만 장이 끝나기 전에 민주당에서 임시예산안의 타협안을 제시하게 돼주면서 이 길고 긴 셧다운이 드디어 끝날 수도 있겠다는 이 기대감. 자, 이게 살아났고 그로 인해서 장이 마감되기 전부터 이 뉴욕 증시가 다시금 이 상승을 만들어내주면서 이 다우존스와 S&P 500은 양봉으로 전환하며 장이 마감되었다는 거예요. 자, 이 내용이 다음 주 월요일에 우리나라 시장에도 무조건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데, 오늘은 제가 이 내용처럼 앞으로 주가에 영향이 갈 만한 추가적인 내용과 함께 우리가 이 카카오라는 시장 안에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시켜 볼 수 있을지 이 대응 전략 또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자, 카카오 10월 20일부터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을 이어가다가 10월 30일 이때부터 다시 꺾이면서 하락을 이어가지고 있는데, 우리가 앞에 이 상승은 눈에 보이지만 왜 이 상승이 나오게 됐는지는 꼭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. 상승할 때 매수하실 건가요? 이거 한두 번 겪은 게 아니죠. 상승할 때 매수하게 되면 매번 물리기만 합니다. 우리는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어떠한 시그널이 있었는지 이런 걸 꼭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차트와 수급, 재료만 살펴봐도 우리가 상승에 대한 시그널을 찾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.
자, 좀 크게 보여드리면 카카오 올 한 해 동안 이 6월에 굉장히 급격한 상승을 만들어준 이후 지금까지 이 등락을 반복해 오면서 더 오르지 못하고 있어요. 자, 이 횡보 이게 왜 나오게 됐을까요? 앞에 상승을 이어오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여기서 많은 물량을 매수를 하셨겠죠. 자, 이건 외인과 기관도 다 알고 있어요. 그럼에도 주가는 계속 올라갑니다. 1차 목표가까지는 올라간다는 거예요. 자, 이후에 1차 목표가에서 바로 이렇게 2차로 올라가 주는 게 절대 아니라 이 하락 또는 횡보를 만들어주게 되면서 그동안에 많이 매수한 개인들을 털어내 준다는 거예요. 자, 보면 거래량도 이 상승했을 때의 거래량에 비해서 확연하게 이 하락이나 횡보 구간에선 줄어드는 모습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잖아요. 의도적으로 이 거래량을 줄인다는 겁니다. 여기서 끝인가? 더 안 올라가는 건가? 이 심리를 만든다는 거예요. 자, 세력은 개인이 너무 많으면 절대 주가를 올리지 않습니다. 왜냐면 같은 주가를 올릴 때도 개인이 너무 많다면 더 많은 돈이 들어가 줄 수밖에 없으니까. 자, 최대한 적은 돈으로 최대한 높은 수익을 가져가는 방식, 이게 세력의 전략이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앞에 같은 강력한 상승 이후에 하락 또는 횡보 구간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그냥 이 구간에서 매수하면 되는 거 아니냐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무조건 그렇게 한다고 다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이게 이렇게 쉬웠다면 모두가 지금 이 주식으로 큰 돈을 벌고 있었겠죠. 우리가 수급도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데, 자, 수급 한번 보시게 되면 상승을 했던 6월 초까지 한번 내려가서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조금 더 올라가서, 자, 여기 보면은 외인도 매수를 많이 하긴 했지만 이 기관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연일 매수했던 모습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자, 이후에 하락을 이어가던 7월 조금만 더 올라가서 한 이쯤 보면 어떻게 돼요? 자, 이 기관이 매수 물량을 확 줄이면서 오히려 이렇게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도한 모습을 우리가 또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자, 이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시켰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지금은 이 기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? 쭉 올라가서, 자, 여기를 보면 순매수만 봐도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매도를 이어오다가 이제서야 다시금 이렇게 매수를 이어가 주는 모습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, 우리가 지금 주가가 올라가지 못한다고 계속 이렇게 매도를 이어가면 되겠습니까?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이렇게 종목마다 주세력의 동향을 꼭 파악하면서 투자를 이어가셔야만 하는데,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, 자, 우리가 이 앞에 하락 또는 횡보가 언제까지 이어지게 될지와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이 상승은 어디까지 만들어지게 될 것인지 이런 걸 좀 빠르게 파악해낸다면 변동성이 큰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남들보다 더 큰 수익, 이걸 가져가 볼 수가 있게 되겠죠. 자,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해 드리자면 어떠한 종목이든 간에 우리나라 주식시장 상승, 조정, 상승을 반복하는 이 N자형 패턴 그대로 그려나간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 조정 구간에서는 수익을 볼 방법이 없을까요? 아니에요. 우리가 이 고점과 저점만 확실하게 잡아나간다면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매수를 해주게 되면서 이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가만히 기다리시는 분들보다 더 많은 물량을 가져간과 동시에 이 수익 극대화가 가능해진다는 겁니다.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이 한 5% 정도의 수익을 볼 때 우리는 25%에서 30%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거고, 자, 이 사람들이 30%의 수익을 봤을 때는 우린 최소한 100% 이상의 훨씬 더 높은 수익을 가져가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. 자, 물론 실제 그 상황에서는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더 올라갈지도 모르는데 팔라고 하는 거랑 반대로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서 더 내려갈지도 모르는데 사라고 하는 거 따라하기 힘드실 수 있어요. 자, 이게 맞나? 얘가 정말 미친 게 아닐까? 이런 의심을 조금 하시게 될 텐데 저는 여태까지 이 타점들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아왔습니다. 올해 들어서 지금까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지금도 다 많은 수익을 다 보고 계세요. 자, 근데 제가 계속 지금 이 라이브 방송에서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다 보니까 방송 싱크도 밀리고 실제로 이렇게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 신호를 다 무시하고 혼자 하시다가 이 타점이 전부 다 지나가고 나서 대응을 하시는 바람에 물린다거나 손해를 보신 이후에 저를 다시 찾아오신단 말이에요. 자, 제가 이게 너무 답답해서 이제는 방법을 좀 바꿀 겁니다. 여러분들을 확실하게 도와드릴 거예요. 자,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, 자, 이 두 가지 있죠. 이거를 어떻게 드려야 여러분이 잘 따라올 수 있을지 고민을 좀 하다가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과 제가 소통할 수 있는 이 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걸 처음에 공개로 만들어 놓으니까 하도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제가 이걸 초대 방식으로 변경을 했어요. 잠시 제 연락처 하나만 위에 띄워드리겠습니다. 010-7344-8104. 자, 제 번호로 신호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. 자, 이렇게 문자 오면 제가 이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보낸 구독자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이 모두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도와드릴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실시간 타점을 장중에 전부 보내드릴 거라는 겁니다. 자, 이게 방송보다 훨씬 더 빠르고 여러분이 확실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겠죠. 자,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 딱 하나만 해주실 게 있어요. 바로 구독과 좋아요. 이 정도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제가 앞으로도 더 많은 주주분들을 이렇게 계속 도와드리면서 이런 영상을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또 근데 이러면 너가 그렇게나 잘하면 혼자 하면 되지 왜 굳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까지 알려주려고 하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맞죠? 저 혼자 해도 수익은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저도 예전에 이 코로나가 막 시작했을 때 있죠. 자, 이때 주가가 상당히 크게 빠지면서 저도 이때 큰 돈 잃어봤습니다. 그때는 뭐 이런 유튜브 채널도 없었고요. 저 혼자서 그냥 이 책을 보면서 투자를 이어갔었어요. 그래서 계좌를 회복하는 과정이 정말 힘들었습니다. 자, 우리 코로나 땐 어떤 주식이 올랐나요? 자, 처음에는 바이오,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이 바이오주가 급등을 했었죠. 그런데 오히려 저는 이때 제지나 택배 이런 곳에 훨씬 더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. 왜냐면 코로나가 터지니까 사람들이 집에만 머물게 되잖아요. 자연스럽게 이 배달과 택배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택배는 당연히 올라주는 거고 택배를 포장하는 제지회사도 함께 급등을 만들어 줬다는 겁니다. 제가 이것들로 계좌를 회복해 냈는데 왜 아까 전에 좀 힘들었다고 말씀을 드린 거냐면 이 종목들을 찾는 과정 있죠. 이게 정말로 어려웠다는 거예요. 자, 택배, 제지가 오른다는 건 알겠어요. 그런데 이게 종목들마다 전부 다 등락폭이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. 제가 그래서 꼭 기업 분석과 기업 가치를 판단하고 진입하셔야만 한다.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제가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도 혼자서 좀 힘들게 주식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걸 다 아니까 이 라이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. 우리가 이 주식을 할 때도 듣고 보면서 배울 이 선생님, 자, 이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함께 수익을 벌고 기뻐할 수 있는 이 파트너도 정말로 중요하다는 거예요. 혼자 하면 굉장히 외롭습니다. 심지어 이 잘못된 판단을 정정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손해를 볼 확률, 이것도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. 자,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선생님도 되어드리고 파트너도 되어드리겠습니다. 제가 꼭 도움을 드릴 테니까 우리 한번 함께 해보자고요. 자, 오늘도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더 알찬 종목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주린이의 파트너 수익주는 주파수였습니다.